안녕하세요. 당신의 sewing 파트너 니들홀릭의 혜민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원단은 꽃잎 하나하나를 붓으로 터치하는 듯한 섬세함이 느껴지는 플라워 원단이죠. 자체 제작 원단인 워터컬러 블라썸 원단을 소개합니다. 수채화 한 폭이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원단입니다. SS 시즌 어울리는 화사한 컬러감과 플라워 패턴으로 바라보고만 있어도 좋은 기분이 드는 원단인데요. 내추럴적인 감성이 돋보이는 수채화 기법의 플라워 디자인으로 수채화 특유의 농도 표현이 디테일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원단 프린트 안에 들어가 있는 다양한 색상들과 배색을 맞춰 제작하시면 나만의 멋진 작품이 완성! 코마사를 사용하여 더욱더 품격 있게 심플소잉의 워터컬러 프린트 원단을 사용한 작품 보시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